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주 안에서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한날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고 오늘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평안히 지켜주시고 이렇게 새날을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영광 위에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한날도 말씀의 떡을 뗄 때 말씀을 전하는 종이나 말씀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동일한 은혜 내려주시고 피차간에 놀라운 정말 영광 받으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 하나님께 의탁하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주무셨지요? 오늘도 찬송으로 먼저 한 장영 올려드리고 함께 우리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부를 찬송은 우리 생명나무 곡입니다. 가사가 너무 좋지요. 우리 수예배 때 불렀었는데 다시 한번 이 찬양을 부르면서 정말 주님 안에서 우리가 거듭난 존재인 것을 감사하는 이 복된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 부르겠습니다. 갈보리 언덕에, 갈보리 언덕에 주님의 십자가 그 피로 내 죄를 깨끗하게 씻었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절망과 고통에 세상길 헤매일 때에 예수님 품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지나온 인생길 부끄러움 뿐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감사만이 넘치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사가 너무 좋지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 다시 태어났음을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도 정말 거듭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 본문은 우리 사무엘상 우리 십 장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사울의 숙부가 사울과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디로 갔더냐? 사울이 이르되 암나귀들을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사무엘에게 갔었나이다 하니, 사울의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희에게 이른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일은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어제 말씀 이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 보면 이제 그 사무엘을 통해 우리 사울이 어, 기름 부음을 받고 저 왕이 되리라는 그 예언의 말씀을 받았지요. 그리고 정말 그 이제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거 예언들을 했지요. 그래서 어, 셀사에서 세 사람을 만나고 또 다볼 상수리 나무에서 두 사람을 만나고 또 그 두 사람을 통해서 니한테 떡 두 덩이를 주겠다는 그런 이제 징조, 일어날 일에 대해서 사무엘이 예언들을 이렇게 쭉 하지요. 그러면서 정말 이런 징조가 너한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잡아라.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이렇게 어, 격려를 했지요. 그러면서 너는 나보다 먼저 길갈로 내려가라. 그러면서 정말 내가 네한테 내려가서 거기서 길갈에서 너를 위해서 번제와 화목제를 내가 드릴 것이다. 그리고 네한테 행할 일이 있을 동안 칠 일 동안 기다리라 그랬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런 흐름을 통해서 우리 말씀을 받고 정말 사무엘이 그 기다림 칠 일 동안이 지난 것입니다. 지나고 자, 그가 구 절부터 보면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일으킬 때에, 그러니까 우리 칠 일이 지난 것이 아니라 이제 이런 말씀을 받고 이제 떠나려고 하는 그 순간에 이 사울에게 새 마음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새 마음에다 동그라미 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그러니까 앞에 말했던 일어날 일들이 다 그대로 예언대로 응했다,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변화될 때 일어나는 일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도 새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이전과는 이상하게 다른 마음이 먹어지는 것이죠. 아마 우리 초읍제일교회 성도님들도 지금 그러한 것을 경험하고 있고, 제가 볼 때도 아, 저분이 새 마음을 먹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제가 느껴집니다. 왜? 그 새 마음 먹은 것이 겉으로 행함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제가 또 느끼는 것이죠. 오늘도 제가 전화 한 통 받았는데 너무나도 기쁜 그런 전화였죠. 우리 성도 중에 한 분이 전화했는데 다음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비밀입니다.
그래서 참 이렇게 자기가 받은 그 마음들을 저한테 전달할 때 제 마음이 참으로 흐뭇했습니다. 왜? 그 골자는 구체적인 건 다음에 말씀드리고, 골자는 하여튼 하나님의 일을, 교회를 위해서 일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제가 전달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뭡니까? 이전과는 다른 마음을 먹은 것이죠. 새 마음이 그 십 년 가운데 임하니까 그분께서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의사를 저한테 이렇게 표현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른 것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주 앞에 기름 부음을 받고 은혜를 받으면 이 새 마음을 먹게 되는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초읍제일의 성도님들도 전부 다 새 마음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전과는 다른, 정말 다른 차원의 믿음 생활을 하고 싶다면 새 마음이 와야 우리가 다른 차원에서 주님을 섬기고 또 이전에 느껴보지 못했던 새로운 영적인 기쁨과 보람을 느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울에게도 이 새 마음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자, 십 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제 산에 이를 때에, 이 그들은 누굽니까? 바로 이 사왕과 그 다음에 사무엘이죠. 이 두 사람이 산에 이를 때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지자의 무리 대단하죠. 그렇게 선지생도들, 선지자가 되려는 그 사람들, 그 무리가 바로 이 두 사람을 영접했다는 귀한 존재로 여기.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사울이 새 사람 되니까 벌써 이 선지자의 무리들이 알아보는 거죠, 사람을. 아, 사울이 새 마음을 받았구나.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되었구나 라고 보면서 그를 영접했다. 아주 존귀한 자로 이렇게 영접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가 변화되면 정말 사람들이 먼저 알아보고 나를 존귀하게 대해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목회하는 이 주의 종이 가장 먼저 알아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 뭘 했다요? 예언을 했다 합니다. 이렇게 영접할 때에 또 다시 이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했다는 거죠. 다시 말해 성령으로 충만하게, 더 충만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이 사울이 그들 선지자의 무리와 함께 예언을 했다. 다시 말해 은사를 받고 그 은사를 썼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 시킬 때는 꼭 먼저 뭘부터 주느냐? 은사를 먼저 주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정말 자란 우리 감림산 기도원에 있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많은 은사를 그 시절에 그때 부어주신 것입니다. 부어주신 이유는 뭐냐? 이렇게 주의 종 돼서 영혼 살리고 목회하라고, 또 부흥사로 전국 방방곡곡 다니면서 영혼들 살려내라고 다양한 은사들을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은사를 주신 목적이 뭐냐? 사명 감당하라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은사를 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은사 받은 분들은 꼭 그 은사를 주의 영광 위해 잘 지혜롭게 분별하면서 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은사 받은 사람들 잘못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은 처음에는 똑바로 잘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보면 자기의 유익을 위해 은사를 씁니다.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타낸 은사가 아니라 나의 영광을 구하는 그런 은사로 변질되기 때문에 결국 그 말로가 좋지 않은 것을 봅니다. 오늘 이렇게 사울도 하나 왕으로서 이제 주님이 써야 되기 때문에 그 사울에게 은사를 먼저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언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십일 절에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변화되기 이전에, 성령 충만하기 이전에 사울을 알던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하는 것을 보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는 것이죠. 서로 이르되, 서로 수군수군거렸다는 겁니다. 뭐라고요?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라고, 세상에 어떻게 쟤가 저렇게 됐지라고 좋은 쪽으로 변화됐는데 어떻게 저렇게 됐을까 하고 궁금증이 일어나는 거죠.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그러면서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울도 선지자가 되었느냐, 세상에 저 사울이 선지자가 됐다는 말이냐 하고 반문하고 있는 놀라운 장면을 보는 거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다음과 같이 말하는 거죠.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더라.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 십이 절에 그 사울의 아버지가 누구냐 이제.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 아버지가 기스인 거 이 사람들이 모릅니까? 그 말이 아니라 바로 육적인 것을 따지는 이 사람들. 그러니까 영적으로 사울이 지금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함으로 새, 새 마음을 받고 새 사람이 되었는데 이들은 뭘, 뭘 따지는 거예요 지금? 육신의 족보를 따지는 거예요. 저 사람 그 기스의 아들 아니냐. <coughs> 이런 똑같은, 죄송합니다. 기침이 나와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런 똑같은 장면이 또 어디 나와요? 바로 예수님이 처음에 등장하고 나서 예수가 놀라운 기적을 이제 공생애 시작하면서 예수가 기적을 베풀 때에 역시 그들도 반응이 뭐였습니까? 저 사람의, 저가 누구의 아들이냐? 아버지가 요셉이 아니냐? 엄마는 마리아가 아니냐? 다시 말해 육신의 혈통을 따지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은 영적으로 보질 않는 거, 그 사람의 출신을 따지고 저 사람 그 마리아의 아들 예수 아니냐? 다시 말해 목수의 아들 인간 예수 아니냐고. 근데 어떻게 저가 저렇게 하나님이나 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일을 행하느냐라고 믿지 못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변화될 때 각오해야 됩니다. 사람들은 나의 변화됨을 쉽사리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의 과거를 들춰내고 또 나의 그 집안의 족보를 따져서 저 사람이 그 인간적인 그 사람 아니냐라고 우리에게 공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의미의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속담까지도 생겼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십삼 절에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갔다. 산당이 어디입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제단이 있는 곳이 바로 산당입니다. 그러니까 예언하기를 마치고 이 사울이 산당으로 갔, 갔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십사 절에 보면 사울의 숙부가 나옵니다. 예, 그 사울의 숙부, 촌수 아시겠죠? 사울의 숙부가 사울과 그의 사환에게 만났는데 다 같이 물어보는 거죠. 너희가 어디 갔었냐? 어디로 갔, 갔더냐? 라고 물으니까 우리가 암나귀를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사무엘에게 갔습니다라고 사무엘 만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 자, 그랬더니 사울의 숙부가 이 일을 아주 심, 심각하게 생각하는 거죠. 왜? 여러분, 아무나 사무엘을 만나는 게 아닙니다. 아무나 그 신령한 종을 만날 수도 없는데 저 어린 것이 사울이 암나귀를 찾다가 그 사무엘 선지자를 종을 만났다는 걸 때, 볼 때 이 숙부가 놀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대번에 사무엘이 만났을 때 분명히 사무엘이 이 사울에게 뭔가 예언을 했든지 미래에 대해서 말해줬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숙부가. 신령한 자죠, 숙부도. 자, 그러면서 어, 사무엘이 니한테 이런 말, 나한테 한 말 있으면 내한테 다 솔직하게 고백해라, 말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재미난 건 뭡니까? 십사, 십육 절에 보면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그러니까 아까 이 말을 했던 사실 그대로죠. 사무엘이 이미 그 암나귀 찾았느니라고 했죠. 그러니까 거기까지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자기가 기름 부음을 받고 좀 왕이 되는 이런 놀라운 예언의 말씀 받은 거는 숨기는 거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일은 말하지 아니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게 바로 여러분 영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심중에 받은 응답들, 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개인적인 레마의 말씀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정말 때가 이르기 전에는 내 안에 그걸 감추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쓸데없이 괜히 먼저 말했다가 공개석상에서 말했다가 공격받기 일쑤고 또 그리고 그 사람들은 믿지도 않습니다. 만약에 이때 숙부에게 사무엘이 기분이 좋아가지고 숙부여, 사무엘 목사님이 그러는데 저가 왕이, 왕이 된답니다. 제가 저에게 기름 부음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 이 숙부란 사람이 얼마나 소문을 내고 다니겠습니까? 왜? 경산한 거죠. 우리 집안에 왕이 난다니까. 그럼 여러분, 왕이 되기도 전에 엄청나게 아마 공격당할 것입니다. 이 미약한 베냐민 지파가. 이해됩니까? 다른 유다 가문이나 다른 가문에서 가만히 두겠습니까? 니까짓 게 뭐라고 왕이 된다고 하면서 공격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영적인 사람들은 쓸데없이 공격당하는 것도 피해야 됩니다. 때가 되면 다 밝혀지고 또 때가 되면 만천하에 드러날 때까지 숨기는 거, 숨기는 게 바로 지혜입니다. 오늘 사울은 제대로 성령님 만나고 성령 충만함을 받고 지혜를 받았죠. 그러면서 자기가 왕을 기름 부음 받은 거는 숙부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 숙부에게조차도 감추잖아요. 말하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 이제 다 알게 되는 거죠. 할렐루야. 이런 지혜가 우리 초읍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정말 이렇게 때로는 말하고 싶어도 때가 되지 아니했으면 내 혼자 갖고 있는, 내 마음의 심중으로만 가지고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정말 이제 사울이 새 마음을 받고 하나님의 영으로 다시 한번 더 충만케 되고 또 은사도 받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혜를 받아가지고 말의 때를 아는 지혜까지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랑하고 싶고 좋은 내용의 예언이지만서도 때가 아직 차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 혼자만 심중에 갖고 있고 이 숙부에게조차도 말하지 않는 이런 사울의 지혜, 얼마나 놀랍습니까? 정말 여러분, 이때까지만 해도 사울이 얼마나 여러분 좋은 사람 아닙니까? 그러나 이제 뭐 뒤로 이제 쭉 가면 이런 사울이 결국은 하나님께 버림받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 보면서 이제 뒤에 얘기지만 정말 우리가 초심, 처음에 성령 충만 받고 처음에 쓰임 받을 때 그 마음이 끝까지 가는 것이 이처럼 어려운 것입니다. 저도 두 달째 다 돼가는데 내일이면 이제 딱 두 달입니다. 십일월, 아니, 오늘이죠. 예, 십일월 이십사일이면 딱 두 달째입니다. 제가 구월 이십사일 날 부임했으니까요. 그러나 처음 이 교회에 임할 때 또 초심의 그 마음들이 석 달, 넉 달, 육 개월, 일 년, 이 년, 삼 년 그렇게 세월이 지나가면서 이 마음이 식으면 안 되겠죠. 끝까지 열정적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다면 놀라운 열매가 맺힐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초심을 다 잃어버리고 뒤로 가면 갈수록 흐지부지해 되고 또 약해지고 또 대충하게 되는 일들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를 위해서도 기도할 때 정말 초심을 잃지 않는 우리 목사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이 대목까지 사울이 처음에 왕이 되기 전 모습, 또 왕이 될 때 당시의 이 모습은 완벽한 사람입니다. 완벽한 성령의 사람이요, 정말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 바로 이 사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됐겠죠. 그러나 이제 결국 왕이 된 다음에 점점점 타락해가는 이제 사울의 모습을 우리가 또 이제 다음 주나 그 다음 주 되면 이제 열심히 볼 것입니다. 그때 가면 정말 이때 구 장과 십 장에 나오는 이 사울의 모습과 왜 그래 사람이 변질되었는지 안타까운 장면밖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초심이 끝까지 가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이 처음 먹은 그 마음들도 끝까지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 날도 정말 초심을 잃지 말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사무엘상 우리 십 장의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게 하시고 영적인 교훈을 얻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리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아버지 사울이 새 마음을 받았습니다. 우리 또한 새 마음으로 이 교회를 세워나가기를 원하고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다 우리 초읍제일의 성도님들 심령이 새롭게 될지어다. 새 마음을 들어갈지어다. 아버지의 새 마음 품고 열심히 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사울이 하나님의 영으로 크게 또 감동되고 충만케 되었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초읍제일의 모든 성도님 심령도 아버지의 영인 성령으로 다시 한번 더 크게 감동되고 임하는 역사가 있게 하셔서 성령 충만함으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오늘 선지자의 무리 속에 섞여 오늘 이 사울이 예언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은사받고 은사를 쓴 것이죠. 아버지 우리 초읍제일의 모든 성도님도 주의 일 하려고 작정하고 정말 일하고 있사오니 모든 성도들에게 필요한 은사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은사를 통해 사명 감당하며 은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초읍제일의 모든 성도님들 될지어다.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또한 아버지 오늘 숙부를 만나서 네가 사무엘을 만났을 때 무슨 소리 들었냐 물어봤는데 오늘 끝까지 입을 다물고 그 얘기를 하지 않는 오늘 사울의 지혜로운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때가 되기 전에는 우리 입술도 침묵하고 꼭 필요한 말만 제때제때 하고 감출 거는 감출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이 종의 입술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때가 되기 전에 먼저 말하지 아니하도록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는 그런 언어의 말의 때를 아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초창기에 이 사울의 모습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아버지 모습 끝까지 이제 가지 못하는 걸 우리가 볼 때 안타깝지만, 아버지 우리 초읍제일의 모든 성도님들 또 이 종이 초심이 그대로 유지되게 하시고 처음처럼 처음 마음은 그 마음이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큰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초읍제일교회를 통해서 큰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유튜브를 통하여 시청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한 지혜가 동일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에 있든지 어떤 교회를 섬기든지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달려나가는 우리 모든 거룩한 아버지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한날도 성령 하나님께 의탁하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또 내일 토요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평일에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열심히 일터에서 일하시고 기쁨과 감사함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합니다. 샬롬.